건배.
뭐야? 무슨 일이야?
사장님, 방금 제 엉덩이 만지셨잖아요.
미스백 왜, 왜 그래?
너!
뭐라는 거야?
개자식! 나도 술 한잔 하겠다. 그냥 실수로.
아, 술 먹었다고 왜 그런 실수를 해요? 저 정말 결백하다고요!
네가 진짜 결백하다고?
아버님, 저 정말 너무 억울해요.
그게 뭐예요?
어, 거짓말 탐지기. 미스백 엉덩이 만졌냐?
아니요. 아!
그럼 그렇지.
저 너무 긴장해서 그래요. 다시 해요.
미스백 엉덩이 만졌냐?
아닙니다. 아!
만졌구만, 이 자식이.
저는 미스백 엉덩이를 절대 안 만졌습니다. 아!
가까이 오지 마. 확 날려버릴 테니까.